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TV입니다. 오늘은 전남 순천시 삼거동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순천시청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물건지에서 이 순천시청까지는 직선거리로 7km 정도 되고요. 이 순천 시내 같은 경우는 워낙 잘 돼 있죠. 그리고 규모가 상당히 커졌기 때문에 그 부분 참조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특히나 7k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순천시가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천시 같은 경우는 이 정원박람회 쪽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 이 순천만 쪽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돼 있죠. 특히나 이 관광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순천으로 이사 오신 분도 많고요. 특히나 이쪽 같은 경우는 눈이 오지 않고 따뜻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난방비가 많이 안 들어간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밑에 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커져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시가지는 많이 커져 있는데 전원주택지가 없기 때문에 이 지금 요즘에 같은 경우는 이 산세 쪽이 좋은 쪽으로 해서 전원주택지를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가 전원주택지가 별장처럼 굉장히 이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한번 직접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희 물건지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 지금 주변 쪽에 보면 이 마을 쪽은 위쪽하고 밑에 쪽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온다고 해도 굉장히 먼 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쪽에 두 채 정도 있는 것이 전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면 2차선 도로를 쭉 따라서 오시다가 보면 이쪽으로 위쪽으로 해가지고 저희 물건지 바로 앞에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물건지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답으로 되어 있고요. 1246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전축종이 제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수도 보유지역이 옆쪽 밑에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이한 필지가 서 있고요. 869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로 되어 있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은 아까하고 동일합니다. 물건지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 쪽에서 지금 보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건축을 해가지고 살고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두 채 같은 경우 정상적으로 지어놓은 것 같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가건물식으로 지어놓은 것도 있습니다. 물건지 같은 경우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필지, 여기 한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도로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현재 큰 정자나무가 하나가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쪽 부지하고 여기만 조금만 이으면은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활용하는 데는 상당히 용이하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건축 면적은 20%에 용적률은 80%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다가 한 두 채 정도 치면 딱 좋을 듯 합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해서 천이 흐르고 있더라고요. 천이 흐르고 있고 이 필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고 지금 다랭이 다랭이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바라보는 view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도 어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쪽도 집을 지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원생활을 하면서 조용히 살고 싶은 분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 현장에 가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느티나무가 큰 게 하나가 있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길이 폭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넓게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보면 지덕저상에는 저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길이 되어 있고요. 현장에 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에 보면 전주대가 있는데 전주대 바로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바로 밑에 쪽으로요. 이게 구거가 되어 있습니다. 구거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이 도로에서 이쪽 같은 경우는 구거로 해가지고 3m만 연결하면 되고요. 위쪽 같은 경우는 2m만 연결하면 지금 현재 저기하고 딱 맞닥뜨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답이 한 필지가 있고 전이 한 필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주가 서 있죠. 그래서 전기는 여기까지 인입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쪽 계곡 쪽으로 있습니다. 저쪽 계곡 끝에 쪽에 보면 임야가 있어요. 임야 끝쪽으로 해가지고 앞쪽으로 쭉 이렇게 해당 필지고요. 저쪽에 앞에 보면 소나무가 조그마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요 옆에 보면 집이 있어요. 집이 있고 집 옆쪽으로 해서 이 앞쪽으로 제가 서 있는 쪽까지 이렇게 해당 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예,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느티나무 있죠? 느티나무가 있고 바로 위에까지 이렇게 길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여기만 구거 쪽만 조금만 연결하면 돼요. 연결하면은 도로로 이렇게 진입할 수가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위쪽으로는 그렇게 큰 풀이 안 자라 있네요. 자, 이쯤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위쪽에 지금 현재 보면 한 필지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돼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쪽에 있는 필지도 해당됩니다. 해당되고 저쪽에 지금 현재 소나무가 하나 있어요. 그쪽으로 해서 이쪽에 보면 주택이 하나가 있어요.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해당 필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 현재 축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아래 위에 이게 딱 구분 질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앞쪽에서 한번 봐보세요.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경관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저 밑에 길이 있는데 2차선 길까지 잘 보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도 한번 더 볼게요. 네, 지금 여기에 보면 구거로 돼 있는 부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저기 보면 계곡이 지금 있죠. 계곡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네요. 예, 많이 흐르지는 않습니다. 요즘에 비가 안 와서 그렇게 많이 흐르지는 않은데 쫄쫄쫄쫄 소리 나고 정겹게 딱 느껴질 정도로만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니까 시원합니다. 밑에 필지도 한번 볼게요. 예, 밑에 필지는 지금 현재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아까 얘기했던 이 조그마한 소나무 있죠? 소나무로 옆에 해가지고 저쪽 옆쪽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 이렇게 해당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평수는요, 정확히 639.78평 정도 되기 때문에 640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도 보면 산이 이렇게 감싸 안아 있어요. 산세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원주택 짓고 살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적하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아래 보는 view가 상당히 좋고요. 예, 밑에 쪽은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다 성토해서 같이 이렇게 쭉 올리면 높이를 갖다가 하면 굉장히 이쁠 것 같네요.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제가 어떻게 다닐 수 있는 엄두를 못 내겠습니다. 풀이 굉장히 많이 자라 있어요. 그 점 좀 참조하시고, 만약에 여기 풀을 정리했을 때 여기에 땅 모양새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가 정자를 쳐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시원해요. 물 내려가는 소리도 들리죠? 예, 옆쪽으로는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을 이쁘게 만들어서 여기다 정자 하나 만들어 놓으면 너무 시원하고 좋은 휴식처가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보니까요, 지금 현재 요 폭도 괜찮지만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한 집을 갖다가 짓고 사는 것보다 두 집 정도 지어서 사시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이 거리도 그렇고 딱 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한 집 더 있으면 의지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면적은 639.78평이고요. 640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연녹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 20%에 용적률은 80%가 나온 지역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640평이기 때문에 320평씩 두 필지로 나눠 가지고 똑같이 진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저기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상당히 멀고 두 채가 나와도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view가 좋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에다가 320평씩 똑같이 진다고 해도 1층 높이만 진다고 해도 64평을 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면적입니다. 그 점 참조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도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까지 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차돌기가 굉장히 좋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구거가 돼 있다는 것이 상당히 용이한 점입니다. 이 구거로 해서 밑에 쪽에는 3m, 위쪽에는 2m만 딱 연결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조하셔서 보시면 더욱더 좋을 듯 합니다. 나와 있는 금액은요, 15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소유주분 전화번호 나가고 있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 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고요. 저희 부동산 직거래TV 거래 수수료 없으니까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TV였습니다.